콜레스테롤 수치 조절하는데 참 좋긴 한데요. 아보카도가 왜 놀랍냐면 HDL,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올리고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져 있는 LDL 수치는 떨어뜨려주는 아주 신기, 신통방통하게 조절을 해주는 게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 근데 몸에 지방이 많이 축적이 되어 있거나 스텐트나 바이패스를 했거나 심장혈관이나 뇌혈관이 많이 막혀 있는 분들도 유일하게 드실 수 있는 지방이라면 요걸 드시, 아보카도를 드시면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림프 폐색이 심할 때는 뭘 드세요? 샐러리를 드세요. 그래서 팔이 부풀어 오르거나 림프 부종이 있을 때는 림프까지 전이되신 분들은 뭘 드셔야 된다? 샐러리를. 자, 아보카도는 보니까 HDL 수치는 올리고 LDL 수치는 내려주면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조율해주는 콜레스테롤 잡는 특효약이 아보카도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심장 막히고 뇌혈관 막혔어도 걱정하지 말고 먹어야 되는 지방은 뭐다? 아보카도다. 영양분이 가득해요. 특별히 비타민 A는 아주 좋은 항암제죠. 예, 그 다음에 비타민 B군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뇌, 뇌병변에, 뇌경색에, 뇌졸중에, 모야모야에 굉장히 중요한 B군과 엽산, 칼슘, 철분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칼륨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게다가 아보카도는 대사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지방을 찾으셔서 아보카도를 다 들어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보카도를 매일 썰어드리죠. 아보카도 되게 비싸죠. 하나의 유기농 아보카도는 뭐 팔, 구천 원 합니다. 아보카도를 이제 매일 드시는데, 자, 아보, 아보카도 드시라고 했더니 호박인 줄 알고, 아이고 저, 저 호박 안 좋아해요 <laughs> 그러면서 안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보카도를 이렇게 썰어 놓고 호박같이 보이시나 봐요. 그래서 아보카도하고 좀 친해지죠. 김밥을 쌀 때도요. 다른 거 막 색색 뭐, 뭐 당근 뭐 시금치 안 넣고 아보카도만 넣고 아보카도 김밥 해보세요. 얼마나 맛있나. 아보카도 센 거 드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보카도는 샐러리 할 때 다 드시잖아요. 찔 필요 없습니다. 굳이. 센 거 자체로 이 버터 맛이 나죠. 그래서 김밥을 하실 때 아보카도만 넣고 해도 되고 냉이만 넣고 김밥을 해도 기가 막히죠. 예술이에요. 침이 흐르네. <laughs> 자, 그래서 아보카도 김밥 좀 한번 활용해 보세요. 우리 이모님들도. 자, 아보카도는 지방 함량이 높아서 버터배라는 별명을 갖고 있고요. 이 올레인산, 아보카도의 주요 지방은 여러분들이 오메가나인, 대표적인 오메가나인, 예, 가장 좋은 단일 불포화 올레산이고 LDL 콜레스테롤 차단하기 때문에 아주 그 심장혈관이나 뇌혈관 막힌데도 아주 중요한 작용을 하는 것이 항콜레스테롤 처방약이라는 별명이 있는 아보카도를 활용하셔야 되는 이유를 이해하셔야 되는데, 자, 천구백구십육 년에 멕시코의 사회보험재단 아이엠에스에스 연구원들은 매일 아보카도를 섭취하는 데 따른 건강상 베네핏이 어떤 게 있는가 봤어요. 어떤 이점이 있지? 봤더니 칠 일 동안 매일 아보카도를 먹은 사십오 명의 피실험자들의 총 혈중 토탈 콜레스테롤이 무려 십칠 퍼센트나 떨어집니다. 평균적으로. 그러면 아보카도가 정말 에이치디엘은 올리고 엘디엘은 내리고 그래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콜레스테롤 수치를 잡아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중성지방까지 흰쌀, 피자, 밀가루, 햄버거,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중성지방 수치가 높죠. 그래서 중성지방 수치 내리시려면 뭐 드시면 돼요? 대신에 아보카도를 종종 즐겨 드시면 굉장히 좋은 이 항콜레스테롤 처방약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또 한번 기억을 해두시면 좋아요. 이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열여섯 개 연구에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베타시토스테롤이 풍부한 음식은 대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오렌지가 베타시토스테롤이 풍부해서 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억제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오렌지보다 네 배 이상의 베타시토스테롤을 가지고 있는 것이 누구냐면 아보카도. <laughs> 주무시다가 일어나셔서 갑자기 아보카도 하시네요. <laughs> 주무셔도 들을 건 다 들으셔. 참 기가 막혀요. <laughs> 식사하고 오셔서 지금 한참 노, 노곤할 때니까 주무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아보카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살펴봤습니다.